왕가수 7회에서 예기치 않게 탈락한 참가자, 충격적인 정체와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 공개. MBC의 인기 예능 프로그램인 왕가수 7회가 방영된 이후 많은 시청자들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번 회차에서 예기치 않게 탈락한 참가자가 있었기 때문인데 그 탈락의 배경과 그 참가자의 숨겨진 이야기가 공개되며 더 큰 화제를 모은 상황입니다. 이번 기사에서는 그 참가자의 정체와 탈락 후 밝혀진 이야기들을 전격적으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또한 그가 탈락하기까지의 과정과 프로그램 내에서 겪었던 갈등과 극복의 이야기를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1. 왕가수 7회, 예기치 않은 탈락자의 등장. 왕가수는 그간 다양한 참가자들이 참여하며 큰 인기를 끌었던 프로그램입니다. 참가자들은 노래 실력을 바탕으로 경쟁을 벌이며 때로는 그들의 인생 이야기를 들려주기도 했습니다. 7회에서 탈락한 참가자는 그동안 꾸준히 좋은 성적을 거둔 인물 중 하나였고 많은 팬들의 지지를 받던 인물이었기 때문에 그의 탈락은 예상을 깨는 일이었습니다. 시청자들은 그가 마지막 무대를 소화한 뒤 심사위원들의 평가를 받으며 서서히 탈락의 위기를 맞이하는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프로그램에서 이런 전개는 굉장히 드문 일이었고 예기치 않은 탈락은 방송을 보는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2. 그의 정체, 누구였나? 탈락한 참가자의 정체가 밝혀지자마자 그에 대한 관심은 더욱 집중되었습니다. 이 참가자는 사실 이전에 다른 예능 프로그램에서 잠깐 모습을 비췄던 인물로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개성 있는 성격으로도 유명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광가수에 출연하며 보여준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놀라움을 안겼습니다. 그는 참가자들 사이에서도 여러 차례 이야기거리가 되었던 인물입니다. 유머 감각이 뛰어나고 무대에서는 언제나 진지한 태도로 임하는 그 모습은 많은 팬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탈락 직전까지도 그는 자신의 정체를 쉽게 드러내지 않으며 프로그램 내에서 그는 항상 미스터리한 참가자로 남아 있었습니다. 3. 탈락의 이유, 무엇이 문제였나? 이번 탈락에 대해 여러 가지 추측이 난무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실력이나 개성이 충분히 돋보였기 때문에 탈락이 이해되지 않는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 다른 팬들은 그가 방송 초반부터 보여준 긴장감이 무대에서 실수로 이어졌다는 의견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의 탈락 뒤에는 예기치 않은 이유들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의 탈락은 단순히 실력 문제뿐만 아니라 프로그램 내에서의 갈등과 관련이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의 경쟁자들과의 관계가 그가 무대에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발휘하는 데 영향을 미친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가 예상하지 못한 탈락의 전개를 맞이하게 된 이유는 그가 처한 심리적 압박감과 갈등에서 비롯된 부분이 컸습니다.
4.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 프로그램 내 갈등과 개인적인 사정. 이번 탈락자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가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겪은 내적 갈등과 개인적인 사정이 그의 탈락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프로그램에 출연하기 전 여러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개인적인 문제가 그를 괴롭히고 있었고 이는 무대 위에서의 집중력을 흐트러뜨렸습니다. 또한 경쟁자들과의 관계에서도 미묘한 갈등이 존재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왕가수의 경쟁은 단순히 노래 실력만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참가자들 간의 심리전과 감정선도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가 탈락하게 된 배경은 단순히 실수나 노래 실력의 문제만이 아니었고 프로그램 내에서의 인간관계나 감정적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였습니다. 그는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전달하고 싶었던 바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개인적으로 겪고 있는 어려움들로 인해 그 목표를 완전히 달성하지 못했기에 탈락은 그의 예상보다 더 큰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5. 탈락 후 그의 감정은 어땠을까? 탈락한 후 그 참가자는 인터뷰에서 자신이 느꼈던 감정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그동안 너무 많은 기대와 압박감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그램에 나와서 나를 보여주고 싶었죠. 하지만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탈락하게 되어 정말 많이 혼란스럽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지를 언급하며 탈락 후에도 그 경험을 통해 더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많이 배웠고 앞으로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6. 팬들의 반응, 그리고 그에 대한 응원. 탈락한 참가자의 탈락 소식에 팬들은 아쉬움과 슬픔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그의 모습에 감동을 받은 팬들은 그의 인생 이야기를 지지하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SNS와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그의 탈락을 아쉬워하는 글들이 넘쳐났습니다. 그는 팬들에게 감사의 뜻을 전하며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계속할 것임을 다짐했습니다. 많은 팬들은 그가 왕가수라는 큰 무대에서 겪은 경험을 통해 더 많은 성장을 이룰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가 탈락한 후에도 그의 음악적 미래에 대한 기대는 여전히 크며 팬들은 그가 다시 무대에 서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8. 왕가수의 높은 경쟁과 탈락의 현실. 왕가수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이 프로그램은 참가자들이 경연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뽐내며 그들의 인생 이야기를 함께 풀어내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수많은 참가자들 중에서 우승을 차지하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며 매회마다 예상치 못한 탈락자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특히 왕가수의 경쟁은 그 자체로도 치열하지만 그만큼 참가자들의 개인적인 갈등과 성장 과정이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프로그램의 초반부터 결승까지 이어지는 여정 속에서 탈락자는 누구나 예상할 수 없는 순간의 모습을 감추게 됩니다. 그들이 어떤 형태로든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 프로그램이 단순한 경쟁이 아닌 그들의 인생을 뒤돌아보게 하는 자아 성찰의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탈락자는 단순히 실력을 잃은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가졌던 수많은 고민과 어려움을 무대에서 풀어내는 과정에서 벗어나는 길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9. 탈락 후 그가 겪은 심리적 변화. 탈락한 참가자가 경험한 심리적인 변화는 매우 크고 복잡했을 것입니다. 많은 경쟁자들 중 하나로서 매일 같은 목표를 향해 뛰었지만 그가 겪은 개인적인 사정과 프로그램 내에서의 갈등은 그의 마음을 더욱 힘들게 했을 것입니다. 왕가수와 같은 경쟁적인 프로그램에서는 겉으로 보이는 모습과는 다른 많은 감정들이 얽히게 마련입니다. 그는 매번 무대에 서기 전 자신에게 엄청난 압박감을 주며 실패할까봐 두려운 마음을 내비쳤습니다. 탈락한 뒤 그의 인터뷰에서도 이와 같은 감정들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는 과거의 자신과 현재의 자신을 비교하며 이 무대를 통해 더 나은 나를 만들고 싶었지만 결국 내가 그 목표에 도달하지 못한 것 같아 아쉬움이 남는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이와 같은 심리적 변화는 많은 참가자들이 겪을 수 있는 부분으로 그가 탈락 후에 더욱 많은 내면의 성찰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을 것입니다. 10. 탈락자가 남긴 노래의 여운. 왕가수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참가자들이 단순히 노래 실력만을 평가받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개성과 감동을 전달하는 음악적 스토리를 풀어내는 기회를 가진다는 점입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탈락한 참가자도 자신만의 스타일과 감동을 담은 노래를 불렀으며 그의 마지막 무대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탈락 이후 그의 노래와 무대는 아직까지도 팬들의 마음속에 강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뛰어난 실력에 기반을 둔 것이 아니라 그가 겪은 감정선과 갈등을 잘 담아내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그의 마지막 무대에서는 비록 탈락의 고배를 마셨지만 그 무대에서 발산한 감동은 단순히 평가나 점수를 넘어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가 표현하는 감정이 진심으로 느껴졌고 이로 인해 팬들은 그의 음악적 미래에 대해 더욱 기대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